날짜 일월 십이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 절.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옷으로 입히셨나이다. 시편 삼십 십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세세토록 능력으로 다스리시는 주 하나님이십니다. 오, 은혜와 기쁨을 주시는 주 하나님이시여, 제가 노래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하늘과 땅, 바다, 그리고 그 안에 움직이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 제가 저의 창조주이신 주님 앞에서 엎드려 경배하고 무릎 꿇겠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만드셨으니 저는 주님의 목장의 양이며 주님의 돌보심 아래 있는 백성입니다. 오, 주님! 주님께서 모든 선함의 근원이심을 기억하소서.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고 주님의 신실하심은 모든 세대에 계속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피곤하거나 지치지 않으시며 주님의 이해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주님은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약한 자의 능력을 더하십니다. 젊은이들이라도 피곤하고 지칠 수 있으며 청년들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은 그들의 힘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고 달려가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제가 감사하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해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으니 저는 기쁨과 웃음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온 땅이 주님께 노래하게 하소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구원을 선포하게 하소서. 제가 평생 주님을 찬양할 것이며 제가 살아있는 한 저의 하나님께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